안녕하세요, 김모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은 무기 패시브 스킬 만드는 방법입니다. 무기 패시브 스킬도 여러가지가 있겠지만 이 강좌에서는 근접 무기로 피해를 입힌 데미지가 일정 이상 누적되면 스킬이 써지는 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예시로 만들 명령어를 구상해 봅시다. 저는 플레이어가 철칼로 피해를 입힌 데미지가 20 이상 누적되면 3칸 이내의 적에게 Wither 효과를 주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의 구상을 토대로 기초적인 명령어를 준비해 봅시다. 피해를 가한 데미지를 기록하기 위해서 damage dealt를 기준으로 데미지라는 이름의 스코어보드 목표를 추가합니다. Damage dealt라는 목표 기준은 피해를 입힌 데미지에 따라 점수가 추가됩니다. 이렇게 기초적인 명령어를 준비했으면 본격적으로 명령어를 써보겠습니다. 철칼을 든 플레이어의 위치를 기준으로 명령어를 실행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execute at 명령어와 대상 선택 인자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때 피해를 입힌 데미지가 20 이상 누적된 플레이어의 위치에서 명령어를 실행해야 하니 이렇게 대상 선택인자 조건에 scores를 추가해줍니다. 여기까지가 플레이어가 철칼로 피해를 입힌 데미지가 20 이상 누적될 시에 해당하는 명령어입니다. 이제 이 뒤에 run effect 명령어를 써주면 3칸 이내의 적에게 Wither 2 효과를 3초간 준다 에 해당하는 명령어도 완성되었습니다. Wither 효과가 발동된 이후 플레이어의 데미지 점수는 초기화되어야 하기 때문에 스코어보드 명령어를 써서 점수를 초기화해줍니다. 문제없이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원리 설명이 굳이 필요 없을 정도의 명령어죠. 이것을 응용하면 플레이어를 중심으로 구현되는 스킬들은 전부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플레이어가 다이아몬드 칼로 피해를 입힌 데미지가 7 이상일 때 전방에 폭발하는 creeper를 소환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사용했던 명령어를 그대로 가져와서 이렇게 명령어를 바꿔줍니다. 전방에 creeper를 소환해야 하기 때문에 이 뒤에 run summon 명령어를 넣어줍니다. 다음 연쇄형 명령 블록도 역시 이전에 사용했던 명령어에서 살짝 바꿔주면 됩니다.
다이아몬드 폭발검 명령어도 역시 문제없이 작동합니다. 하지만 creeper의 소환 위치가 시점보다는 낮다는 점과 자폭 데미지를 받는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 첫 번째 반복형 명령 블록에서 execute 구문 안에 positioned를 추가해서 비슷한 높이에서 creeper가 소환되도록 만들고 두 개의 명령 블록 사이에 effect 명령어를 추가해서 폭발 데미지를 받지 않도록 만듭니다. 이렇게 다이아몬드 폭발검 명령어도 문제없이 작동됩니다. 기능에는 문제가 없지만 particle이나 효과음이 없어서 많이 밋밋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명령 블럭 사이에 particle, 효과음 명령어들을 넣으시면 더 멋있는 스킬을 만드실 수 있겠습니다. Particle 부분은 알아서 활용해야 하는 부분이므로 설명란에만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욱 심화된 스킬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모군이었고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